네, 이번에 소개 기타는 펜더 어쿠스타소닉 텔레캐스터 어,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이 친구는 어, Made in 유에스에이 제품이고요. 어, 이 친구는 어, 반통 기타 말 그대로 어, 이 통, 어쿠스틱 통을 사용할 수 있고 어, 픽업이 아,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piezo, magnetic, 그다음에 sound hall까지 예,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 예, 굉장히 아주 다양한 톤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또 믹싱까지 가능하고 아, 볼륨 톤까지 되어 있고요. 이 통 울림이 나오는 그 기타이기 때문에 예, 바디 공명이 아주 상당히 아주 울리는 그런 기타죠. 이게 지금 멕시코 플레이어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거는 아, Made in 유에스에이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십 년식인데 상태는 아주 거의 very perfect condition 예, 그대로의 기타가 되겠네요. 아, soft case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에, contoured가 되어 있죠. 예, 바디가 이렇게 깎아갖고 만든 것 같은데 아주 이게 지금 hollow body 만들려고 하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은데 아무튼 굉장히 아주 가볍네요. 뒷면도 마호가니 finish가 되어 있고요. 예, 유에스 이십 아, 마호가니 neck까지 되어 있고 펜더 die-cast head machine까지 아직 들어가 있는 기타가 되겠습니다. 예, 일렉 기타로 어, 그 사운드를 내려 그러면 뭐 어쿠스틱 시뮬레이터나 이런 effect를 사용해야 되는데 여기 친구는 뭐 아주 통기타 아, 어쿠스틱 사운드를 낼 수 있는 아주 최적화된 아주 그런 기타가 되겠네요. 아무튼 펜더 어쿠스타소닉 텔레캐스터 모델이었습니다.